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타입니다. 엔켐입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또 그대로 됐죠. 예, 팔만 원은 그, 그닥 이탈하진 않을 것이다. 뭐 살짝 이탈한 날이 있지만 오백 원 정도 반등하고, 예, 닫고 팔만 원 닫자마자 또 꼬리 달죠. 어제는 또 양질의 수급 들어왔습니다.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오늘은 뭐 소폭 조정이긴 하지만 뭐 그닥 문제 없는 그런 흐름이에요. 자, 투자자들 보시면 예, 어때요? 이탈하니까 외국인들 툭툭 들어오죠. 기관도 툭툭 들어오고, 예, 유지하려는 그런 힘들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자, 이차전지 종목들 뭐 뉴스들이 상당히 좀 많죠. 자, 이차전지 뭐 부품 관련주 껑충껑충. 예. 뭐 엔켐도 여기 다 들어가 있겠죠. 그죠? 뭐 어딘가. 예. 예. 뭐 있, 있을 겁니다. 예. 자, 그리고 뭐 이차전지 부품 관련 소재 부품도 뭐 껑충껑충 둥실둥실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얘기들 나오죠. 예. 이제는 이제 어느 정도 바닥에서 시작이 됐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전해질이 본격적으로 뜨진 못했습니다, 아직은. 자, 최근에 동박이 좀 뜨고 있었죠. 롯데에너지, 예, 이제 머티리얼즈, 이것도 이제 여기 상한가하고 이제 동박으로 한번 떴고, 솔루스 첨단 소재도, 예, 움직임 굉장히 크죠. 오늘은 또 막, 예, 고가 찍고서, 어젠 상한가였죠. 고가 찍고 쭉 밀려 내려오고 있어요. 예, 자, 이만큼, 예, 동박 쪽도 한번 움직이고 있다. 근데 아직 전해질 쪽은 뭐 많이 움직이진 못하고 있습니다. 전해질 뭐 솔브레인도 사실 있고, 어, 뭐 후성도 전해질이 좀 있고, 예, 근데 이제 후성은 전해질로 움직인 건 아니고요. 사실 불산 에칭가스 이쪽으로 움직인 거고, 엔켐이 그래도 전해질 쪽은 굉장히 큰데, 자, 이제 배터리를 보시면 이제 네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중요한 거. 예. 자, 여기 이제 분리막, 예, 그리고 이 안에 흐르는 전해질, 그리고 이렇게 양극재, 여기 음극재. 예, 그래서 양극재가 이렇게 돌아서 음극재에서 전기를 발생하고 이쪽으로 가면서 충전이 되고 이런 역할이죠. 근데 둘이 넘나들지 뭐 양극재, 음극재 충돌을 방지하는 게, 예, 분리막이고, 갈라놓는 게 이 흘러가는 용액이 이제 전해질이에요. 그래서 어, 양극재가 한 오십 퍼센트, 음극재가 한 삼십 퍼센트, 예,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예, 분리막, 예, 전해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만큼 양극재 업체가 크고 돈도 제일 많이 큽니다. 법니다. 예, 그리고 수익성도 클 수밖에 없고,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전해질 업체는 또 많지가 않기 때문에 뭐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근데 이 수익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에스에스 쪽으로, 예, 발이 넓혀지잖아요. 예, 그러면서 제가 이에스에스 계속 강조를 했었습니다. 자, 이차 전지에도 지금 먹거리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제가 말씀드리는데, 자, 엔켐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제가 예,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 또 계속 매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스윙 위주로 예, 지금 막 불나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몇 종목씩 드리는데 다 끝까지 책임져 드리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무료방이에요. 예, 절대 금전 요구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기서 자, 돈 내세요 이러면 그냥 다 나가시면 돼요. 예. 자, 여기 전화번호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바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엔켐도 뭐 칠만 이천 원 밑에서만 제가 말씀드렸고, 엔켐은 상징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갔던 종목은 꼭 가요. 예. 여기 이슈, 자, 여기 올라갔던 이슈가 뭐였죠? 그거잖아요. 그죠? 예. 북미 지역 엠에스 일 위 탈환, 그리고 중국을 건드린다. 누가? 미국이. 어떻게? 예, 관세로. 지금 이차전지 관세 다 때리고 있어요. 북미 시장이 제일 어차피 큽니다. 근데 지금 중국 전기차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걔들이 먹고 사는 거죠. 그죠? 예. 자, 이제 북미 지역 떨어져 나가고 유럽 지역 떨어져 나가면 다 우리 잔치가 된다는 거. 그걸 누가 보여줬어요? 이에스에스 쪽에서 보여주고 있죠. 어떻게? 관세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결국은. 자, 삼성 에스디아이, 테슬라의 대규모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공급 추진하고 있는데 이거 거의 됐다라고 봐야 돼요. 예. 그리고 뭐 이제 테슬라는 트럼프와 뭐 한, 한 몸이고, 예. 예. <clears throat> 아, 저 일론 머스크가 한 몸이고, 그리고 삼십 기가와트라면은 굉장히 좀 큰 얘기죠. 예. 그래서 규모가 뭐 나왔었죠. 엘지도 뭐 <clears throat> 어, 삼 년간 육조 정도, 삼성 에스디아이도 뭐 그 이상이 될 거다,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자, 이에스에스용 배터리도 어차피 똑같습니다. 이에스에스용 배터리도 다 뭐 엘에프피이기 때문에 액체 음극재가, 저 액체 전해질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엔켐도 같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켐은 이미 테슬라에 공급을 하고 있죠. 굳이 삼성이 테슬라의 대규모 이에스에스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우리는 엔켐 거를 뺐습니다. 그럴 리가 있겠, 있을까요? 그죠? 그럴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예. 자, 결국은 이에스에스다. 자, 이 파나소닉도 슬슬 북미 이에스에스를 공략하고 있죠. 오히려 중국보다 이제 파나소닉이 무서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일본하고 중국은, 아니 미국은 굉장히 좀 친밀도가 높죠. 우리보다 지금 더 높아요, 친밀도가. 그래서 오히려 일본 업체를 좀 견제해야 된다. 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가 특히나 이에스에스 쪽에 굉장히 예, 포커싱을 잘 맞추고 있다라는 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에스에스 이런 실적들이 올라가면 자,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등의 셀업체들 중심으로 보면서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등의 양극재 얘네들이 이제 따라갈 거고, 뭐 엘지화학 정도도 같이 봐줘야 되고요. 포스코퓨처엠도 봐야죠. 음극재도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소재로 넘어가죠. 다른 소재들, 중요 소재들 말고 이제 그 다음 소재들, 뭐 전해질이라든가 어, 또 분리막, 예, 이런 솔루션 첨단 소재, 롯데에너지솔루션, 솔루, 그리고 이제 장비 업체들 셌던 애들이 있죠. 피엔티, 옛날 뭐 대장주까지는 아니었고 거의 대장주였죠. 피엔티나 윤성 에프엔씨 이런 종목들이 움직여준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나서는 이제 예하로 뭐 충전이나 폐배터리 뭐 이런 애들이 움직일 것이다. 예. 리튬은 뭐 이미 조금 미리 움직였고 그걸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항상 체크해야 될 것들이 이제 리튬이에요. 자, 이게 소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리튬 보시면 이제 다시 자리를 잡고 있죠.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예, 다시 급등할 거라고. 예. 제가 요때 한번 말씀드렸고 눌릴 때도 말씀드렸죠. 요 언저리잖아요. 여기 여기나. 자, 똑같습니다. 차트는 여기죠. 하, 심박도 똑같아요. 하다못해 건강 심박, 심박도 이래요. 내려가면 튀고 이런 것들. 요 사이에서 지지 형성할 거라 그랬잖아요. 정확하게 쌍저 맞고 바로 튀어 오르죠. 예. 자, 리튬값 오른다는 건 결국은 수요 얘기예요. 결국은. 예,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 공급이 깎여서 지금 튀는 게 아니에요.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 자, 이차 전지의 안정화 시대는 이미 왔다. 예, 계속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엔켐 굉장히 걱정하시는데 이차 전지들은요, 또 하나 좋은 게 수급 들어오면 미친 듯이 들어와요. 예. 뭐 삼, 반도체 튈 때 어마어마했잖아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배터리주들은 튀면 더 빨리 튀어요. 예, 그런 것들 감안하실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엔켐 아마 무섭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리고 엔켐도 예, 사업 방향성을 지금 똑바로 읽고 있기 때문에 예, 뭐 허튼 짓을 할 가능성도 없고 예, 바른 길로 갈 가능성이 높다. 자, 십만 원 돌파 이번에 하면 삼백일선을 일단 터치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엔켐 끝까지 제가 또 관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예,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예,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